죄송합니다. 뭐 예를 들게 그밖에 없네요. 여러분들이 안내하는 거, 여러분들이 뭐 교사하는 거, 여러분들이 찬양팀 하는 거, 그게 남한테 인정받고 내 지식을 자랑하고 좋은 평가받고 안 가면은 사람들이 눈치 줄까 봐 눈치 보고 그래 하지 마세요. 그럼 그거는 교회에게는 유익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한테는 오히려 해가 된다. 달라스 윌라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것이 우리가 자신의 의를 정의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여러분 칭찬하고 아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평가받고 하는 게 결국 채점표란 말이야. 아 오늘도 오늘도 백 점 맞았어. 자기 의가 커진다니까요. 교회라는 곳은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 하나님 나라라는 새로운 사회거든요. 여기에선 그것이 작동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의로만 구원받은 자들이 은혜로 서로를 대하는 사회가 돼야 되거든요. 세상과 다른 대안적 사회거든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오면 다름을 느껴야 되거든요. 자기의 의를 평가하기 좋도록 규칙을 주고 채점표 만들어서 당신이 어떤 사람들을 평가하여 직분 주고 자리 주고 높여주고 박수치고 그런 교회가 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